날마다 성경읽기 아모스 7장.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에는 여호와께서 선지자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세 가지 이상과 아모스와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의 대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이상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실 재앙입니다. 아모스는 처음 두 가지 재앙을 보고 이 극심한 심판을 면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그 두 가지를 면해 주시겠다고 말씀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6절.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편 아마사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나아가 아모스 선지자가 왕을 모반한다고 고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네 나라로 돌아가 거기서 예언하고 여기서는 하지 말라고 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직 입에 달콤한 사람의 소리만 들으려는 자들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배반자로 몰아붙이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한 제사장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벌하실지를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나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모스서 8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과 백성들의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베푸시려는 재앙들을 생각하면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우리 안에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힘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를 도와주셔서 명확하게 선을 긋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더 이상 범죄하는 곳에 서 있지 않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